인천의 공격으로 막이 올랐습니다. 주장 신은주, 김한영이 오른쪽으로 탭패스, 윙에서 슛 득점.
네.
피벗 투입 실패.
높아요. 네.
패스미스가 나왔습니다.
자.
빠르게 전달한 이경 골키퍼. 속공 가능할까요? 4대3 상황입니다. 신은주!
네.
2대0의 리드를 지켜줬습니다. 강주빈, 우예담, 이유진 슛 성공!
슈팅으로, 아, 네.
정확하게 꽂혔습니다.
빠져주는 모습도 좋았고요.
네, 윤유진 꺾어줬습니다. 조수연에 대한 압박감이 커지고 있고요. 우빛나, 윤예진 윙으로 갑니다.
들어가야죠. 아, 네.
저속! 이제 차기 시즌 그 부분도 이제 기대할 수 있는 인천의 올 시즌 모습이었고요.
그렇죠.
오른쪽 윙으로 열어줬습니다. 신다래 오버슛 득점!
들어가요.
또 롱슛이 뛰어난 조수연 선수 포함해서 선수들이 포진하고 있는 서울시청입니다.
그렇죠.
자, 롱슛 이 부분이죠.
그렇죠. 자.
말씀드리자마자 터졌습니다. 일단 조수연 선수입니다. 자, 일단 정현우 감독의 지시대로 두 번의 공격 패턴을 활용해봤고요. 개인 돌파!
네.
여전히 패시브 상황, 슈팅이 필요한 서울시청. 조수연!
아, 들어가요.
줬던 정진희 골키퍼였습니다.
네.
두 점을 뒤져 있는 서울, 윤예진 스핀 무브 이후에 또 골대를 타고 들어갔던 강력한 피니시였습니다.
네. 들어갔어요. 그렇죠.
이제는 한 점차 승부에 돌입합니다. 윙으로 갑니다. 신다래!
아, 네. 그렇습니다. 지금 뭐 조수연 선수의 feinting으로 인한 찬스 그리고 중거리 슛이 나오기 때문에 강주빈 선수는 좀 더 적극적으로 막을 수밖에 없고요.
네, 그렇죠.
네, 잔뼈가 굵은 조아람 선수를 마크하는데 정말 밀리지 않고 끝까지 몸싸움을 해줍니다.
우빛나! 그렇죠. 네, 호핑. 윤예진 짧게 조수연의 오른손.
그렇죠. 네.
이 분위기 자체를 바꿀 필요성이 생긴 공격입니다. 장년이 나와서 받아줬고요. 크로싱 이효진!
슈팅이죠. 네. 또 한 점차 승부를 또 보여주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장난 나와서 돌려줬습니다.
슈팅이죠. 네.
이효진!
골라인까지 서서 보고 막겠다는 의도가 있었지만 볼이 워낙 빠르기 때문에 한쪽을 덮쳐주는 그런 자세를 취하고 있어요.
네. 네.
만들어지지 않는다면 지공 플레이로 전환을 해야 되는 상황이죠.
네. 아직 1분여의 퇴장 시간이 있고요.
연결됐어요?
피벗 플레이 정진이 맞고 들어갑니다.
네.
장나연. 자, 이번엔 어떨지 다시 두 점 차로 벌어질 수 있는 위기입니다.
찬스죠? 네.
강주빈!
선수가 빠르게 파울로 끊어줬고요.
조아람 쪽인데요. 스틸! 자, 신은주가 앞쪽으로 던져줬습니다. 김성은이 그대로 공격에 가담합니다. 김성은 앞쪽으로 잡아놓고 속공 플레이 성공합니다. 신다래! 이번에는 인천광역시청입니다.
들어가야죠.
왼쪽 윙에서 바운드슛 이번엔 성공해냈습니다.
아, 네.
박수정!
자,
자, 치열했던 승부 결국 14대 12 인천광역시청이 두 점 차의 리드를 만들어냈습니다.
라인 안쪽에서 보는 사람의 시선의 차이가 다르거든요.
네. 네. 서울시청 후반 첫 번째 공격이 실패됐습니다.
아, 네.
반면 인천은 이효진이 성공해줍니다.
바운드를 성공시킵니다.
네. 오늘 경기 현재 기준 최다 득점자 이효진 선수입니다. 6득점째 석점 앞서가고요. 곧바로 격차를 좁혀주는 우빛나 선수입니다.
네. 자,
패시브 상황.
오버스텝이에요.
오버스텝 강주빈 실책이 나오면서 공격권 서울로 넘어갑니다.
네.
다시 한번 이제 조수연, 조아람의 높이를 체감할 수 있었던 수비였고요.
자, 또 던지죠?
롱슛!
네.
장나연 선수가 재투입되는 인천입니다. 장나연이 들어갑니다. 이효진 런닝슛!
슈팅. 아, 네. 잡으려고 하는 조아람 선수를 수비가 폴링 파울을 범했어요.
런닝슛!
네.
다시 인천의 공격. 오해담이 투입됐습니다. 김한영이 벤치에 앉아있고요. 강주빈!
아, 들어가요. 네.
17대 15. 다시 두 점 차로 앞서가는 인천이고요. 후반 초반 5분의 시간 뜨거웠습니다.
네.
이번에도 오늘 경기 11개째 세이브 정진희 골키퍼입니다. 자, 다시 20세이브를 재현하기 위한 페이스고요. 우빛나의 피버 투입 조아람!
아, 네.
그렇군요. 오늘 경기 서울시청 세 번째 2분간 퇴장이 발생했습니다.
그렇죠.
인천은 또 한번 수적으로 유리해졌고요. 런닝슛!
아, 네.
시간을 잘 버텨낸 서울시청이고요.
네.
패시브 상황. 강주빈 바운드 패스 윙에서 신다래!
아, 들어갔어요.
우빛나 호핑. 다시 안쪽 파고들면서 최한솔이 건네줬고요. 조수연 들어갑니다. 슛!
뚫렸어요. 네.
후반 초반에는 우빛나, 이제 중반에는 조수연의 득점포가 가동되고 있는 서울시청이고요.
아, 들어가죠.
이효진!
네. 퇴장 선수가 들어올 수 있어요.
네, 자, 인천도 잘 버텨내고 있습니다. 이효진 돌아오면서 롱슛!
아, 네. 빠르기 때문에 7m 도로까지 연결이 안 되고요.
아, 바운드 슛 센스 있습니다.
네.
오해담의 득점.
후반전 들어서 다양하게 지금 오해담 선수, 김한영 선수까지 던져주고 있습니다.
네, 이효진의 오버슛! 장나연이 2분간 퇴장을 당한 상황, 김설희가 투입이 돼서 7m로 만들어냈던 모습입니다.
네.
또 되나 싶었는데 무산이 됐고요. 피버 투입!
아, 좋아요.
그러나 장나연의 손이 빨랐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장나연 선수의 손수비가 돋보였던 모습이고요.
석공 성공!
네.
자, 인천이 리드를 더 공고히 해가고 있습니다. 26대 22 넉점 차. 슈팅 성공률도 앞서 있는 인천이고요.
아, 연결이 됐어요.
윙에서 마무리 짓습니다.
네. 윤예진 선수죠.
완전히 패시브 상황.
던져야 돼요.
이효진 롱슛 들어갔어요.
아, 들어가요. 네.
남은 시간은 이제 2분여.
슈팅이죠.
슛 득점!
네.
정규리그 21번째 경기 거의 끝마쳐가고 있습니다. 작전시간 이후의 공격 시작이 됐습니다. 이효진 짧게 내줬고요.
자, 들어가요.
일단 휘슬을 울리지 않았습니다.
네.
윤예진이 일어섰고요. 슈팅 들어갑니다.
자, 퇴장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대로 진행이 됐고요. 윙에서 오버슛! 마지막 1초까지 흐르면서 두 팀의 올 시즌 마지막 경기는 이렇게 종료됩니다. 최종 스코어 30대 26. 인천광역시청이 서울시청을 제압하면서 정규리그를 마칩니다.